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강열사회복지사입니다. 저는 화성에 살고 있고요. 현재 육아휴직 중입니다. 아들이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하죠. 제가 지금 육아휴직 중이기 때문에 밤에 이제 주로 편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밖에 나오니까 얌전해졌어? 아기를 어린이집을 데려다주고 오면은 집안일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사람 만나러 갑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옛날에 산책하는 얼간이들이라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자주 출연하셨던 안양 뽀로로님을 만나러 갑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경기복지 플랫폼 영상을 만들 건데 어떤 영상을 만들 거냐 면 <laughs> 사실 이걸 약간 차에서 얘기하다 왔어요, 혼자.
네. 네.
사회복지사들을 만나서 사회복지사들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일하는지, 그리고 만약에 조직 문화가 좀 잘 돼 있는 곳이 있다면 어떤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진짜 사회복지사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재밌겠다. 그러니까 좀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예 신입부터 진짜 오래된 선배님까지 쭉 이렇게 보면서 찍으면 좋겠다. 그 생각도 했어요.
순서로 봤을 때는 신임이 먼저.
뭐 그건 상관없잖아요.
크게 상관없어요.
음, 맛있어.
맛있는데? 이거 약간 조리퐁 국물 맛이에요.
아, 그래요? 제가 노인 일자리 사업을 하다가 이제 알게 된 건데 어르신들의 경륜과 지혜는 우리의 자산입니다.
네.
그래서 사회적인 가치가 있다는 거를 한번 노인인력개발원에서 슬로건, 뭐 미션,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문구를 쓴 적이 있었어요. 그거 보고 좀 약간 띵 했어요. 그 문구를 보고. 그래서 아, 이거 되게 멋있는 말이다 해가지고 그 말을 되게 좋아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꼭 어르신들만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애기도 만나고 이제 어머니들도 만나고 이제 점점점 다양한 연령층을 만나면서 궁금해지는 거예요. 아, 이 아이는 커서 어떤 가치 있는 사람이 될까? 이분은 그동안 어떤 가치를 갖고 일을 하셨고 또 뭐 앞으로 어떤 더 재능을 본인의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일을 하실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해지고 그렇게 일을 한 것 같아요. 계속. 특히 어르신들한테 좀 애정이 많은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제가 뭐 사회복지를 전공하게 선택하게 된 뭐 이런 거랑은 별도로 일을 하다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은 조직에서 일을 한 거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랑 찍으시면 되게 얼굴 작게 나온다. 네.
신난다.
와우. 저희가 이제 진짜 사회복지사의 이야기 S로그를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이야기를 전할 예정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입니다.